미국 내에서 틱톡의 사업 중단 시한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 캠프 내 인사들이 엇갈린 의견을 보이고 있어 그 운명이 주목됩니다. 트럼프 본인과 실세로 떠오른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는 틱톡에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 다른 내각 구성원들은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며 갈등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트럼프는 틱톡이 미국인의 개인정보를 중국으로 유출한다고 주장하며 미국 내 사업을 강제 매각하도록 명령한 바 있습니다. 이후 미 의회는 초당적인 지지 속에 틱톡 강제 매각 법안을 통과시켰고 틱톡은 즉각 항소했습니다. 현재 틱톡은 내년 일월 십구일까지 미국 내 사업을 매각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. 하지만 트럼프는 대선 유세 중 틱톡을 금지하면 젊은 층이 분노하고 국민의 적인 페이스북에 더 많은 힘이 주어질 것이라며 틱톡을 옹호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또한 유월에는 공식 틱톡 계정을 개설해 선거 유세에 활용하기도 했습니다. 트럼프의 태도 변화에 틱톡은 다시 한번 희망을 품고 있는 상태입니다. 트럼프의 내각 인사들 중 일부는 여전히 보안 문제를 우려하며 틱톡의 금지를 주장하고 있으며 이러한 갈등이 틱톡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틱톡의 사업 운명은 트럼프 당선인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. 트럼프는 유세 중 젊은 층의 반발을 우려하며 틱톡을 지지하는 입장을 취한 반면 내각에서는 보안 우려와 관련된 반대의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틱톡이 향후 어떻게 될지 그리고 트럼프의 결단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